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세금지킴이 미네르바올빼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촬영할 주제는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인데요. 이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이 생각보다 내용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설명드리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았는데 마침 어제 기사에 이 피부양자 자격과 관련된 내용이 나왔더라고요. 그 기사 내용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이 피부양자 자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헤럴드 경제 김용훈 기자님이 쓰신 내용인데요. 내용 굉장히 잘 쓰셨더라고요. 잘 쓰셨는데 원래 이 피부양자 자격 내용이 워낙 어려워서 이걸 읽고 무슨 말인지 조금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우선 기사 내용을 설명드리고 피부양자 자격 요건을 추가로 설명을 드릴게요. 소득이 0원인데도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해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 이들이 있다. 원래 건강보험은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은 직장 다니는 분들은 직장가입자가 되는 거고, 직장가입자 외의자들은 지역가입자가 됩니다. 직장가입자는 급여, 보수총액의 일정 비율을 사업주하고 고용인이 내는 거고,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재산점수하고 소득점수를 합해가지고 요율을 곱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산정한 건강보험료를 내게 됩니다. 보통 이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 경우에 이제 건보료 부담이 굉장히 크죠. 연금소득이 연 2천만 원을 넘는 남편을 가진 아내들이다. 연금소득이 연 2천만 원이 넘는다. 그러면 이 사람은 소득이 있는 거잖아요. 즉 남편은 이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 게 맞는데 부인들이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는 얘기입니다. 좀 이상하죠. 피부양자 중 남편이든 아내든 한 명이라도 소득 기준을 초과하면, 이 사례에서는 지금 남편이 연금소득 기준을 초과했죠. 그러면은 함께 사는 배우자도 피부양자 자격을 잃게 된다. 반면에 9억 원을 초과하는 재산을 가진 부부에 대해선 피부양자 자격 조건을 분리해 적용하고 있어 형평성에 맞지 않다는 지적이 나온다. 이게 무슨 말일까? 소득요건을 남편이 초과한 거죠. 그러면 남편은 이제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고, 소득요건에 의해서 한 사람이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면은 배우자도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건강보험료로 이제 피부양자 요건은 소득요건과 재산요건이 있거든요. 재산요건을 한 명이 이제 초과해 버렸어요. 이 사례에서 만약에 남편이 지방세 과세 표준이 9억 원을 넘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거든요. 그런 경우에 부인도 동시에 박탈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소득요건을 한 사람이 위반하면은 양쪽 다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 건데, 재산요건 같은 경우는 한 명이 재산요건을 위반하면은 한 명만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 거지 둘 다 박탈되는 건 아니어서 형평성이 맞지 않다는 지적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피부양자 자격 요건 규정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은 건강보험법 시행규칙에 있는데요. 피부양자가 되려면은 소득요건과 재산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됩니다. 이 건강보험료 피부양자는 소득이나 재산이 얼마 안 돼가지고 건보료를 내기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국가에서 건보료를 부과 안 하고 다른 직장가입자나 지역가입자의 피부양자로 등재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건강보험 혜택은 받으면서 건보료를 안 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피부양자가 되려면은 어떤 소득요건과 어떤 재산요건을 갖춰봐야 되는지 따져봐야 되겠죠. 먼저 소득요건 한번 봐볼게요. 소득 금액이 연간 2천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이때 소득 금액에 들어가는 거는 이자, 배당, 근로, 연금, 사업, 기타 소득이에요. 6개를 총 합해서 우리가 보통 종합소득이라고 그러죠. 예전에는 요 소득 합계액이 연간 2천만 원이 아니고 연간 3,400만 원 이하였거든요. 근데 이 건강보험 개정이 이번에 2022년 9월부터 적용이 되는데 2022년 9월 이후부터는 소득 합계액이 연간 2천만 원 이하여야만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받을 수 있다. 즉 소득이 연간 2천만 원 초과했다 그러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소득 합계액이 연간 2천만 원 이하라 하더라도 이 중에서 특별하게 사업소득만 따로 떼서 다시 판단을 합니다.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이 돼 있는 경우도 있고 안 돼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사업소득이 아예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소득이 10원이라도 있다 그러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사업소득이 연간 500만 원 이하이면 피부양자 자격이 인정이 되고요. 사업소득이 연간 500만 원을 초과한다 그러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됩니다. 이때 사업소득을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다음 페이지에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사업소득 중에서 주택임대소득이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주택임대소득도 사업소득의 일종입니다. 임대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 여부와 관계없이 사업소득이 있으면 그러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됩니다. 실제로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주택임대사업자들은 소득이 10원이라도 있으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재산요건 한번 보겠습니다. 이 납세자가 소득요건은 다 충족했어요. 소득은 다 이 기준 이하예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피부양자로 인정이 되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재산요건까지 충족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재산요건은 이 둘 중에 하나의 요건만 충족하면 돼요. 첫 번째, 재산세 과세표준의 합계액이 5억 4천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이러면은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재산세 과세표준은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그 해당 재산의 공시가격, 이게 만약 주택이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럼 주택 공시가격을 말하는 겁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공동주택 공시가격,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개별주택 공시가격을 말하겠죠. 그 주택 공시가격에다가 공정시장 가액비를 곱하는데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주택은 60%이고 상가나 건물, 토지 이런 것들은 70%예요. 그 공정시장 가액비를 곱하면은 재산세 과세표준이 나옵니다. 이렇게 계산한 재산세 과세표준의 합계액이 5억 4천만 원을 안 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주택을 한 채 가지고 있다. 한 채 가지고 있으면은 재산세 과표가 5억 4천을 안 넘으려면은 시가가 어느 정도 돼야 되는 거냐. 그럼 시세를 X라고 놓고 이걸 X라고 놓고 공시가격 70% 곱하고 공정시장 가격비를 60% 곱하면은 이게 5억 4천을 안 넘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주택 가격이 약 12억 8,600 정도, 요 금액을 안 넘으면은 재산세 과표는 5억 4천만 원 정도가 안 나옵니다. 두 번째, 재산세 과세 표준은 5억 4천을 넘는데 소득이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재산세 과표가 5억 4천에서 9억 원 이하이고 이자, 배당, 근로연금, 사업, 기타 소득 합계액이 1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재산세 과표가 9억 이하려면은 시가로는 어느 정도 주택가격이 이제 돼야 되는 거냐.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주택 시가를 X라고 놓고 X 곱하기 70% 곱하기 60%는 9억 원이 안 되게 하려면은 주택의 시가가 한 21억 정도는 나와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가지고 주택을 한 채 가지고 있는데 주택의 시가가 한 21억 미만이고 이자, 배당, 근로, 연금, 사업, 기타 소득 합계액이 1,000만 원이 안 된다 그러면은 재산 요건을 충족한 걸로 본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납세자가 피부양자로 인정이 되려면은 우선 소득요건과 재산요건을 갖춰야 되는데, 소득요건에서 하나라도 어긋나면은 무조건 피부양자 자격이 탈락하는 거고, 재산요건을 위반해도 피부양자 자격이 탈락하는 겁니다. 소득요건은 소득 합계가 연간 2천만 원 이하여야 되고, 그 중에 사업소득만 따로 떼가지고 사업소득이 안 돼 있다 그러면은 연간 소득금액이 500만 원 이하여야 되고요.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소득금액이 10원이라도 있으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고 그랬습니다. 재산요건은 둘 중에 하나 요건만 충족하면 되는데, 첫 번째는 재산세 과표가 5억 4천만 원 이하일 것. 이때 재산세 과표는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주택의 공시가격에다가 공정시장 가격비를 곱하는데, 보통 공시가격은 시세의 약 70%로 산정하면 되고, 그리고 공정시장 가격비율은 주택 같은 경우에는 60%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재산세 과표가 5억 4천만 원 넘는다 하더라도 재산세 과표가 9억 원 이하이고요. 소득금액이 연간 1천만 원 이하이다. 이래도 재산 요건을 충족한 걸로 인정해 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소득요건과 재산요건을 둘 다 충족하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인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소득요건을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이자 배당 근로연금 사업 기타 소득 합계가 연간 2천만 원 이하이면은 소득요건을 충족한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자 배당 근로연금 사업 기타 소득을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요거까지 알아야 이제 2천만 원을 내가 초과하는지 이하인지 따져볼 거잖아요. 먼저 이제 소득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보겠습니다. 소득은 기본적으로 조문에는 분리과세 소득은 제외한다고 해놨습니다. 다만 금융소득하고 주택임대소득은 분리과세 소득을 포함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다 따지는 게 되게 어렵다는 거죠. 우선 소득을 어떻게 계산하는지도 모르겠고 분리과세 소득이 뭔지도 모르겠는데, 어떤 소득은 분리과세 소득이 포함되고 어떤 소득은 분리과세 소득이 제외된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들이 이걸 파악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먼저 이자 및 배당소득을 보겠습니다. 이자 및 배당소득 우리가 보통 금융소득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금융소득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 이하는 분리과세하고 2천만 원 초과만 종합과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분리과세 한다는 말은 은행에서 14%로 보통 이자를 지급할 때 원천징수를 하고 지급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14% 원천징수 한 걸로 납세 의무를 끝내버리는 거예요. 추가로 세금을 더 안 내는 거예요. 이걸 분리과세라고 그래요. 그런데 2천만 원을 넘어간다 그러면은 다른 소득, 직장 다니면은 근로소득이 있을 거고 사업을 하는 분들은 사업소득이 있을 거잖아요. 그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과세한다는 겁니다.
이걸 종합과세라고 그래요. 근데 문제는 소득세에서는 이자 배당 소득이 2천만 원 이하이면은 분리과세로 끝내버리는데, 여기 피부양자 자격 요건을 판단할 때 이자 배당 소득은 만약에 이자 배당 소득이 1,000만 원 이하다 그러면은 그거는 분리과세로 끝내버려요. 즉 소득을 안 잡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자 배당 소득이 1,000만 원이 넘었다 그러면은 1,000만 원 이하 금액은 소득으로 인정을 안 하고요. 1,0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만 소득으로 잡아요. 만약에 내가 2022년에 이자를 1,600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은 소득세에서는 2천만 원 이하니까 다 분리과세가 되겠죠. 그런데 건보료 피부양자 자격을 판단할 때는 지금 1,000만 원을 초과한 금액이 있잖아요. 600만 원이 더 있죠. 그러면 그 600만 원은 소득으로 잡아버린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업소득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사업소득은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한 금액을 사업소득이라고 합니다. 수익금액은 매출액을 말하는 거고요. 필요경비는 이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경비를 말하는 거죠. 매출액에서 경비를 차감한 게 사업소득이다. 그 다음에 근로소득은 우리가 받는 총급여를 말합니다. 근로소득 공제를 차감하지 않은 총급여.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연금소득이거든요. 연금소득은 뭘 의미하는 건지 제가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기사가 이 연금소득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소득 같은 경우에는 기타소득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한 금액, 이게 기타소득이고요. 기타소득은 분리과세를 제외하고 판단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택임대소득만 따로 떼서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피부양자 자격 요건 중에 소득 요건을 판단할 때 주택임대소득은 사업자 등록 미등록이라고 하더라도 주택임대소득이 있으면은 피부양자 자격을 박탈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내가 전세로 주택을 세를 놓고 있어요. 그랬을 때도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 거냐? 내가 주택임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박탈된다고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꼭 그렇진 않아요. 우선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 어떻게 소득세가 과세되는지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주택임대소득은 무조건 주택을 임대하고 있다고 소득세가 과세가 되는 건 아니고 주택 수에 따라서 비과세되는 게 있어요. 우선 내가 월세를 받고 있다 그러면은 1주택자는 원칙적으로 소득세가 비과세됩니다. 그리고 1주택자를 하더라도 기준시가가 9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 있죠. 실거래가가 아니고 기준시가 9억이에요. 그 기준시가가 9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은 1주택자를 하더라도 월세소득에 대해서 소득세가 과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월세 같은 경우에는 2주택부터는 무조건 과세입니다. 이때 2주택은 내가 살고 있는 집 포함해서 2주택을 말하는 거예요. 살고 있는 집과 월세 받고 있는 집 포함해서 두 채 이상이다. 그러면은 월세소득은 무조건 과세가 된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월세를 받는 경우도 있지만은 전세 보증금을 받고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 전세 보증금은 사실은 임대소득은 아니죠. 나중에 임차인한테 돌려줘야 될 금액이기 때문에 이건 채무인데, 세법에서는 이 전세 보증금을 받아가지고 내가 나중에 이 보증금을 은행에 예금하면 이자소득이 발생하고, 이 전세 보증금으로 주식 투자하면 배당소득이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소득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보증금에다가 적정 이자율을 곱해가지고 산정된 금액을 임대료는 아니지만 임대료로 간주해버려요. 이걸 간주임대료라고 합니다. 이 간주임대료는 몇 주택부터 과세가 되는 거냐? 3주택부터 과세가 돼요.
그러니까 내가 주택을 총 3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채는 내가 살고 있어요. 그리고 두 채는 전세를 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간주임대료가 과세가 되겠죠. 총 보유주택이 3채니까. 근데 내가 집을 두 채 가지고 있는데 한 채는 내가 거주하고 있고 한 채는 전세를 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간주임대료에 대해서는 소득세 과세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전체 보유주택이 두 채니까. 그리고 이제 어떻게 과세되는지는 나중에 제가 시간을 내서 소득세 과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을 때 그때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결론은 내가 만약에 주택을 임대한다 하더라도 무조건 건보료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즉 내가 만약에 1주택 상태에서 월세를 주고 있다. 근데 그 월세 주는 주택이 고가주택이 아니다. 그러면 이건 비과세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주택임대사업을 하고 있어도 실질적으로 내가 월세를 받으니까 소득이 생긴 것처럼 보이지만은 세법에서는 이걸 비과세로 규정해놨기 때문에 소득이 없는 거예요, 결론은. 그래서 이런 분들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집을 두 채 가지고 있는데 한 채는 내가 살고 한 채는 전세를 주고 있다. 또는 두 채 다 전세 주고 있다. 그러면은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이 아니잖아요. 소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세법상. 그래서 이런 분들도 주택임대소득이 없기 때문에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러나 월세 소득이 발생하는데 주택이 두 채 이상이다. 또는 전세로 세를 주고 있는데 주택이 세 채 이상이다. 그러면 주택임대소득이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금소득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요 기사가 남편이 연금소득이 연 2천만 원을 넘어가지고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됐더니 부인까지 덩달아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됐다는 기사였잖아요. 연금 때문에 지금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왜 박탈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소득금액이 이자, 배당, 근로연금, 사업, 기타 소득 합계가 연간 2천만 원을 초과하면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고 그랬고요. 그러면 납세자가 이자, 배당, 근로, 사업, 기타 소득이 없다 하더라도 요 연금소득만 2천만 원 넘으면 피부양자 자격이 당연히 박탈되겠죠. 그럼 연금소득 어떻게 계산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공적연금을 한번 따로 떼서 살펴보겠습니다. 공적연금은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이 국민연금, 공무원연금은 소득세법이 개정되기 전, 그러니까 2001년 12월 31일 이전에 불입한 금액과 2002년 1월 1일 이후 불입한 부분으로 나눠 가지고요, 연금소득을 구분해서 계산합니다. 우리가 지금 연금을 받잖아요. 받으면은 2001년 12월 31일 이전 불입분에 대한 연금이 있고 2002년 이후 불입분에 대한 연금이 있거든요. 2001년 12월 31일 이전 불입분은 연금소득을 과세를 안 합니다. 소득세 과세를 안 해요. 왜냐하면 이때는 우리가 연금을 내면은 연금보험료 소득공제를 안 해줬거든요. 안 해줬으니까 받을 때 과세를 안 해요. 그런데 2002년 1월 1일 이후부터는 우리가 국민연금을 내잖아요. 그러면은 연말정산이나 소득세 신고를 할 때 연금보험료 소득공제를 해줘요. 그럼 소득공제를 해주면은 나중에 받을 때 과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02년 1월 1일 이후 불입분은 연금소득이 과세가 됩니다. 소득세는 이렇게 나눠줘요. 2001년 이전 불입분, 2002년 이후 불입분 이렇게 나눠가지고 일부는 과세 제외, 일부는 과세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건보료 산정 대상 연금소득을 계산할 때, 아까 우리 처음에 연금소득이 연간 2천만 원을 넘느냐 안 넘느냐 이거 따질 때 2001년 이전 불입분, 2002년 이후 불입분 구분을 안 한다는 겁니다. 그냥 받은 연금액 총액 있죠. 그 총액을 가지고 연금소득을 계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소득세 산정 방식하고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요건 산정 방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연금소득은. 아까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소득세 산정 방식에서는 소득세를 과세할 때는 2001년 이전 불입분이냐 2002년 이후 불입분이냐에 따라서 2001년 이전 불입분에 대한 연금소득은 소득세가 과세가 안 되고 2002년 이후 불입분에 대해서는 소득세가 과세가 되는데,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 요건을 판단할 때는 2001년 이전 불입분이든 2002년 이후 불입분이든 구분하지 않고 내가 받는 총연금액 있죠. 총연금액 전체가 연금소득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지금 이 사례에서 남편이 아마 공무원연금을 받을 것 같아요. 국민연금을 연 2천 이상 받기는 쉽진 않거든요. 공무원연금을 받는데 그 연금 수령액이 연간 2천만 원을 넘어요. 뭐 공무원이나 뭐 교사나 군인으로 퇴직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연금이 연 2천만 원 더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남편이 연금 수령액이 연 2천만 원을 넘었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소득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거잖아요. 그래서 남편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돼요. 근데 문제는 부인까지 박탈된다고 그랬잖아요. 이 기사는. 왜 부인이 박탈되는 거냐? 이 규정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래 규정. 피부양자가 되려는 사람이 기혼자이면, 즉 결혼한 사람이면은 부부 모두 소득요건을 갖춰야 된다. 즉 소득금액이 2천만 원 이하여야 된다는 거예요. 둘 다. 만약에 부부 중에 한 명이라도 소득금액이 2천만 원을 넘어버렸다. 소득요건을 즉 못 갖췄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둘 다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는 겁니다. 요 규정 때문에 지금 아까 요 사례에서, 요 기사 사례에서 부인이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 거예요. 물론 부인이 재산이 하나도 없으면 건보료가 안 나와요. 왜냐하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됐다는 말은 지역가입자로 전환된다는 건데, 지역가입자는 소득 점수하고 재산 점수를 합해가지고 거기다 요율을 곱해서 건보료를 부과하거든요. 근데 재산이 남편한테만 있고 부인은 뭐 부동산이나 이런 재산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당연히 건보료가 안 나옵니다. 그런데 부인 명의로 부동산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은 부인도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돼버린다는 겁니다. 주택임대소득이 있는 경우에 피부양자 자격을 좀 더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납세자가 주택임대수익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이면은 이 납세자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신고할 수 있습니다. 주택임대소득이 2천만 원 이하라는 말은 월세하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간주임대료가 2천만 원을 안 넘는다는 얘기예요. 그런 경우에는 분리과세 방식으로 소득세를 신고할 수도 있고요. 종합과세 방식으로 소득세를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분리과세 방식은 어떻게 신고하는 거냐? 우선 기본적으로 필요경비를 실제 필요경비가 얼마 발생했다 상관없이 50%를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그 주택이 임대주택으로 등록이 돼 있다 그러면 필요경비를 60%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추가로 타소득이 2천만 원이 안 되면은 기타 공제를 해주는데요. 이 기타 공제가 200만 원이에요. 그리고 임대소득으로 등록돼 있으면 기타 공제가 400만 원입니다. 이 기타 공제까지 차감한 거를 이제 과세 표준이라고 그러고요. 거기에다가 14%의 세율로 과세하는 걸 분리과세 계산 방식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종합과세 계산 방식은 장부기장으로 계산하는 방식이 있고 추계 방식으로 계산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분리과세로 신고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분리과세 방식으로 이제 신고하는 경우를 한번 산정을 해볼게요. 분리과세 산정 방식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먼저 수익금액을 계산해야 되겠죠. 수익금액은 월세하고 간주임대료를 더한 금액, 이걸 수익금액이라고 그러고요. 만약에 이 주택이 임대주택으로 등록이 돼 있다 그러면은 필요경비는 무조건 60%를 인정해주고, 임대주택으로 등록이 안 돼 있다 그러면 필요경비 50%만 인정해준다고 그랬죠. 그리고 타소득이 2천만 원이 안 넘으면은 기타 공제를 차감해줍니다. 이 기타 공제가 임대주택으로 등록돼 있으면은 400, 임대주택으로 등록이 안 돼 있으면 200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뺀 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과세표준이라고 그러는데, 주택임대소득에서는 요거까지 뺀 금액을 소득금액이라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필요경비와 기타 공제를 차감한 후에 이 소득금액이 10원이라도 있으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 거고, 이렇게 뺐는데 만약에 이 소득금액이 없는 걸로 나온다 그러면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사례를 한번 봐볼게요. 만약에 수익금액이 임대주택 등록돼 있는 경우에 1,000만 원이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필요경비는 60% 인정이 되니까 600만 원이 차감되는 거고, 기타 공제는 타소득이 없다고 가정하면은 400만 원 추가로 공제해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소득금액은 0이 돼버리죠. 이런 경우에는 피부양자 자격으로 인정이 된다는 거고, 만약에 내가 임대주택 등록이 안 돼 있는 주택들만 임대를 주고 있다. 수익금액이 400이고 필요경비가 50%니까 200이 되겠죠. 그리고 기타 공제 200 차감하면 소득금액은 0이 되겠죠. 이 경우에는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즉 주택 임대 수익금액이 분리과세 방식으로 신고할 때 1,000만 원을 안 넘거나, 이건 임대주택 등록돼 있을 때, 임대주택 등록이 안 된 경우에는 400만 원을 넘지 않으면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주택 임대소득만 떼놓고 봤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내용 굉장히 어렵죠? 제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건강보험료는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로 구분해서 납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직장가입자는 직장에 다니는 분들이 보수에 대해서 일정 요율을 곱해가지고 건보료를 내는 방식. 그 다음에 지역가입자는 직장은 안 다니는데 내가 소득과 타소득과 자산이 있다 그러면은 소득 점수와 재산 점수를 더해가지고 거기에 요율을 곱해가지고 건보료를 산정하는 방식. 이렇게 해서 이제 직장가입자나 지역가입자를 건보료를 내고요. 소득이나 재산이 얼마 없는 분들은 건보료를 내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미 이제 지역가입자나 직장가입자로 가입돼 가지고 건보료를 내고 있는 사람 밑으로 들어가서 나는 건보료를 안 내면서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피부양자라고 합니다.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그리고 피부양자 자격으로 인정을 받으려면은 두 가지 요건을, and 요건을 충족해야 돼요. 첫 번째가 소득 요건을 갖춰야 되고요. 두 번째가 재산 요건을 갖춰야 됩니다. 이때 소득 요건은 이자, 배당, 근로, 연금, 기타, 사업 이 6가지 소득 합계가 예전에는 3,400이었는데 지금은 2천만 원을 넘으면 안 돼요.
그 중에서 사업소득만 따로 떼서 이제 분석해 본다고 그랬죠. 사업소득만 따로 떼서 분석을 해가지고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와 되어 있지 않은 경우로 다시 나눕니다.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연간 소득 금액이 500만 원 안 넘으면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고요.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소득 금액이 10원이라도 있으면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고 그랬습니다. 주택임대소득만 또 따로 떼서 구분을 별도로 또 한다고 그랬죠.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는 사업소득이 10원이라도 있으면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데, 이때 사업소득을 계산할 때 주택임대소득 같은 경우는 분리과세 계산 방식으로 계산이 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분리과세 계산 방식으로 이제 계산을 할 때는 총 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먼저 차감해주고, 이 필요경비가 임대주택 등록이 안 돼 있을 때는 50%예요. 그리고 그 추가로 기타 공제 200만 원을 차감해 준 다음에 그 이후에 금액이, 즉 소득금액이 10원이라도 있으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고, 연금소득 같은 경우에는요, 공적연금은 2001년 이전 불입분, 2002년 이후 불입분 이렇게 나눈 다음에 2001년 이전 불입분에 대해서는 소득세는 과세를 안 하고 2002년 이후 불입분에 대해서만 소득세 과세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지만은 피부양자 자격 요건을 판단할 때의 이 연금소득을 계산할 때는 2001년 이전 불입분, 2002년 이후 불입분 구분하지 않고 전체 총연금액을 연금소득으로 봐서 피부양자 자격 요건을 판단한다. 즉 총연금액이 연간 2천만 원이 넘으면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돼 버린다. 이걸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소득 요건을 부부 중 한 명이 위반했다. 그러면은 나머지 한 명, 부부 중에 나머지 한 명 있잖아요. 그 나머지 한 명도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만 부부 중에 한 명인 남편이 재산 요건을 위반했다. 그렇다 하더라도 남편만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 거지 부인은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이상으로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 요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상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